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모두 건강히 지내고 빨리 다시 모여 예배드릴 수 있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팔월 둘째 주 영아유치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하나님께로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양과 율동 시간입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열심히 찬양해요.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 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 천국을 준비하며 난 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네, 대표 기도는 김계현 선생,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더운 날씨 속에서도 잘 지내게 해주시고 다시 귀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지난주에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고 마음을 다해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비록 함께 모여 드리는 예배는 아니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에 충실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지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말씀과 진리들을 잘 배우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기뻐하시는 훌륭한 믿음의 자녀들로 자라게 도와주세요. 오늘 또 전도사님 말씀하실 때 집중해서 듣게 해주시고 기쁨으로 찬양하며 기도하게 해주세요. 우리 이한교회 영아유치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모두 건강하고 씩씩하게 지내도록 지켜주시길 소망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입니다. 어, 자막이 나오죠? 글씨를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함께 읽어주세요. 이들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은 백성이다. 그들이 나를 찬양할 것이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오늘 설교는 어, 최예원 전도사님께서 찬양하는 제자란 제목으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잘 들어보세요.
친구들 안녕. 오늘 여기 함께 말씀 듣기 위해 모인 우리 영아유치부 친구들 모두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가족들 그리고 전도사님이 있는 이 교회까지 보이도록 크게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하면서 사랑을 전달해 볼까요? 옆에 있는 가족에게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 말씀 들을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우리 집중해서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시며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어요. 그러자 짠! 멋진 사람이 되었어요. 이렇게 멋진 사람은 반짝반짝 빛나는 눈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을 보고 랄라랄라 예쁜 입술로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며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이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을 해요. 우리 성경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다윗이에요. 다윗은 어렸을 때부터 매일매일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정말 놀라우신 분이세요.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을 높여드렸어요. 하나님께서 그런 다윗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양을 돌보던 다윗 앞에 무서운 사자가 나타났어요. 하나님 무서워요. 도와주세요. 저에게 용기를 좀 주세요. 다윗은 무서웠지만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힘과 용기를 주셔서 멋있게 사자를 물리치게 하셨어요. 그 후 많은 시간이 흘렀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되었어요. 우리 힘을 모아 언약궤를 옮깁시다. 다윗은 성 밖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기로 했어요. 언약궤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줄 증거판을 넣어둔 것이에요. 와! 언약궤가 들어온다! 영광의 왕, 우리 하나님께서 들어오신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뻐하며 큰 소리로 외쳤어요. 비파와 수금으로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뿌! 여기 나팔도 있어요. 우리 모든 악기로 하나님을 신나게 찬양해요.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러 악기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영광의 왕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이 기뻐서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만드셨어요. 찬양하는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우리 예배 시간에 찬양과 율동 시간이 있지요. 그때 우리 친구들이 함께 뛰며 찬양하는 그 모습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보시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찬양하는 모습을 보시고 엄청나게 기뻐하고 계세요. 우리가 몸으로 율동하고 악기로 그리고 박수치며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과 같은 우리 영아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만드셨음을 알았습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이한교회 영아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이 찬양하는 제자들이었네요. 이렇게 사진으로 얼굴 보니까 너무 반갑고 좋았어요. 자, <clears throat> 우리 친구들 오늘도 집에서 예쁜 자세로 예배 드렸죠. 어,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는 자세를, 예배 드리는 모습을 어, 또 사진으로 찍어서 전도사님께 보내주면 또 우리가 어, 함께 보고, 볼 수 있고 만나지는 못하지만 함께 있는 것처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 사진을 찍어서 보내면 출석으로 인정됩니다. 주기도문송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우리 친구들 더위도 조금씩 꺾이는 것 같은데 어, 건강 조심하고 또 다음 주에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